기본적으로 당연히 이런 문제 풀 때는 우리 그래프를 한번 그려놓고 시작하는 게 가장 우선일 것 같아요. 자, 천천히 그래프 한번 그려주신다면 어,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뿔마 사분의 삼 엑스라고 했으니까 조금 약간 조금은 누운 형태로 y는 사분의 삼 엑스 그려주시고, 조금은 여전히 조금 누운 형태로 y는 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그려준 채로, 됐죠? 어, 초점 현재 c, 초점이 c, 영이고 왼쪽에서는 뭐 마이너스 c, 영이면서 꼭지점은 대충 뭐 요런 느낌으로 그려지는 쌍곡선 일단 그려두고 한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어, 그림 잘 그렸죠? 이렇게 한번, 얘는 좀 이상하네요. 다시 어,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래프 한번 그려두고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요러한 쌍곡선 위에 한 점 P가 있대요. 맞죠? 아, 이거 좌표를 얘를 안 썼네. F는 C, 마이너스 C, 영, F'은 F는 C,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F'P 요 길이가 이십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선분 피에프의 길이는 어, 뭐 십, 얘는 뭐 어쩌고 십보다 크거나 같고 뭐 십사보다 작거나 같네요. 됐죠? 자, 그럼 천천히 한번 쓰는데 우리가 쌍곡선의 방정식을 쓸 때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잠깐만, 어, 초점이 분명히 c, 영과 마이너스 c, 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프가 그래프의 주축이 x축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죠? 어, 어쨌든 a제곱분의 b제곱 y제곱 <laughs> b제곱분의 y제곱은 요거는 일이 된다라는 식에서 음, 분명 a분의 b라는 이놈이 어, 기울기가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면은 사비는 삼에이가 된다라는 것까지를 알 수 있을 거고, 이건 뭐 그냥 굳이 이렇게 안 쓰고 우리 식 가급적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 테니까 b는 그냥 사분의 삼에이다. 이렇게까지만 써두실게. 됐죠? 자, 그런데 또한 포물선의 성질에 의해서 이라는 포, 뭐, 꼭 포물선의 초점의 좌표가 c, 영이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 맞지? 그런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분명 사분의 삼 에이 전체의 제곱이었으니까 얘는 어, 계산해 주시면 사분의 구, 십, 사분의 사, 구, 사분의 십삼? 아닌데 왜 나 계산을 못하지? 아, 십육분의 이십오일 테니까 사분의 오에이 전체의 제곱이 될 거라서 따라서 c라는 놈은 사분의 오에이가 됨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이제 최대한 문자를 좀 간단하게 조금씩 줄여왔었단 말이야. 됐죠? 자, 그런데 또한 포물선이 이번에 정의를 활용 한번 해보자. 포물선의 정의를 활용하면 선분 피에프 그리고 아, 피에프 프라임 마이너스 선분 피에프가 되겠죠? 음, 이놈은 분명히 이에이라는 주축의 길이가 되는 거 맞지? 근데 피에프 프라임은 이십이었고 피에프의 길이는 십보다 크거나 같고 십사보다 작거나 같단 말이야. 맞죠? 그럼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음, 오케이, 그냥 요, 그러니까 뭐야, 피에프는 피에프 프라임 이십이고 피에프의 범위가 요러하니까 이에이라는 이놈의 범위는 계산해 주시면은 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즉 a의 범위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됐죠? 어, 여기까지 됐을 테고, 음, 아, 그리고 여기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가 자연수라고 나오잖아. 그쵸? 근데 에이에프라는 놈은 다른 말로 요 꼭지점이 A라고 놓았을 때 요때의 x좌표가 x는 A였거든요. 그러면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는 C 마이너스 A잖아. 근데 C가 사분의 오에이였어. 그러니까 C 마이너스 A는 사분의 일 에이가 되는 거고, 맞죠? 그런데 선분 에이에프는 자연수여야 되는데 어, 사분의 일 에이가 자연수여야 되는데 요 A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효진아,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A에서 사분의 일 에이가 자연수이려면 A는 몇이어야 될까? 그렇죠. 이거 중학생도 푸는 문제니까 A는 사라고 놓고 주축의 길이가 팔이라고 놓으면서 문제풀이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